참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니까는 이 새끼 헬창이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저 이거는 말씀드릴게요. 저는 헬창은 아니에요. 저는 그냥 날마다 정해진 시간에 나의 루틴대로 운동을 하는 것 뿐이지 헬창이 아니에요. 저는 단지 운동을 하면서 운동의 효과를 그래도 좀 끌어내기 위해서 식단을 살짝 조절하고, 운동한 거 그게 좀 아깝잖아요. 그러니까 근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프로틴 파우더를 어 이제 매 주기마다 시켜서 이런 사람이지. 저는 헬창은 절대 아닙니다. 나는 그냥 데일리 운동인이야. 내가 헬창이라잖아. 그럼 진짜 그 헬창분들이 네가 무슨 헬창이야 라고 뭐라고 한다고. 백종원 대표님도 이런 얘기를 하세요. 본인은 셰프가 아니다, 요리 연구가다. 약간 요런 개념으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이제 그 헬창이라는 그런 오해를 받으면서 헬창에 대한 오해들이 있더라고. 여러분, 헬창같이 바른 생활을 하는 사람 없어요. 헬창들은요, 아침 일곱 시 빡 일어나 눈 빡 떠져. 그래가지고 딱 또 출근해요. 일 열심히 하고 딱 퇴근하잖아. 퇴근하는 순간 어디로 가? 바로 짐 가는 거야. 이제 자기 루틴대로 또 운동하지. 자, 오늘은 상체하는 날. 그래서 운동 끝나고 뭐해요? 집에 들어가지. 출퇴근이 딱 정해져 있어요. 초등학교, 중학교 때 방학 되면은 그, 어? 생활계획표 짰잖아요. 그 생활계획표 지킨 사람 있어요? 없잖아. 헬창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서도 지킨다고요. 자기 어? 그 루틴을 딱 지킨다고. 술? 안 먹어요. 헬창들은 술 안 먹습니다. 왜? 근손실 나니까. 어디 세질 않는다. 그리고요, 헬스장 가면은 몸매 좋은 분들 막 레깅스 입고 운동하는데 막 거기에 눈 돌아서 그래서 운동한 거 아니야. 그럴 수 있어요. 제 친구의 예를 들어서 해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엔에스 보면 오운환 해가지고 이렇게 딱 그 자기 운동사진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 많잖아요. 제 친구요? 그거 정말 싫어합니다. 덤벨을 이렇게 딱 들어야 돼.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봐서는 안 되고 거울을 보면서 내 자세가 잘 되는지 이걸 항상 체크를 해야 되는 거야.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앞에서 오운환 하면 사진 찍고 있잖아요. 내 친구가 미쳐버리겠대요. 왜? 좋지 했더니 아니래. 그러면은 눈을 잘못 뜨면은 괜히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눈을 깔아야 된다는 거야. 시선을 낮춰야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내 운동 자세를 못 본대. 과격하게 제 친구의 얘기를 그대로 옮기자면요, 발로 차버리고 싶었답니다. 내 앞에서 이러지 말고 저리 꺼지라면서 발로 차버리고 싶었대요. 내 운동 자세 봐야 되는데 지금 어, 앞에서 뭐 하는 짓거리냐. 자세 봐야 되는데 앞에서 오운환 찍고 있으면 진짜 꼴보기 싫다고. 그리고 자, 여러분들 헬창들한테 여러분 그 물어보세요. 주말에 뭐 하세요? 다른 사람들 어 주말에 뭐 별일 없는데요? 어디 좀 갔다 오려고요. 헬창은 뭐라 하게? 하체요, 삼두요, 대흉근이요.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. 자, 그리고 또 하나, 헬창들한테 한번 이 얘기 해보세요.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 이 얘기 한번 해보세요.
라면 먹을래요?
헬창들 뭐라고 하는지. 그 라면 건면인가요?
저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요?
백 퍼센트다.
건면인가요 혹시?
백 퍼센트다. 일반 라면은 칼로리가 한 오륙백 칼로리 되거든. 근데 건면은 한 삼백 칼로리에서 사백 칼로리 안 넘는단 말이에요. <laughs> 헬창들은 이렇게 순수해요. 착하고. 헬창들하고 결혼한 여성분들 봐봐. 다 그 얘기 할걸? 이 새끼가 딴 데로는 안 빠지니까 그건 좋다고. 요새 일, 신랑감 중에 일 등 신랑감 아니야? 정해진 스케줄대로 딱딱 움직여. 뭐 술 안 하고, 뭐 어디서 어? 헛짓거리도 안 하고. 헬창은 거의 일 등 신랑감이지 않나 어? 싶습니다.